자, 우리 친구들 안녕! 이번에는 우리 엔젤박스에서 만났던 우리 유니바 친구를 만나보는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유니바 준비되었나요? 좋아요. 그럼 지금부터 엔젤이와 함께 유니바 체조 출발! 자, 우리 처음에는 멋진 비행기팔을 만들어 볼게요. 자, 비행기팔 하나, 둘, 셋. 자, 더 높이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마지막 여덟. 좋아요. 이번에는 우리 멋진 슈퍼맨 자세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유니바를 꼭 잡고 이번엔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성공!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성공!
놀G.
자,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의 다리가 튼튼해지는 런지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두 손을 꼭 잡고 차렷! 한쪽 발을 앞으로 쿵! 자, 이제 엉덩이를 밑으로. 자, 천천히 내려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지막 여섯. 자, 이번에 다시 발을 바꿔서 자, 한 번 더 내려가 볼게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지막 여섯. 성공! 자, 이번에는 우리 엄마 아빠와 함께 우리 스쿼트 운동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엔젤이는 우리 엔젤이 친구와 함께 한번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 잘 보고 따라해주세요. 자, 우리 엄마 아빠가 유니바 양쪽 끝을 잡아주시고요. 우리 친구들은 가운데 유니바를 두 손으로 꼭 잡고 다리를 우리 어깨 너비만큼 벌리고 천천히 내려가 볼게요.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여섯, 성공! 네, 이번에는 우리 유니바를 이용해서 우리 점프 뛰기를 할 건데요. 그 전에 우리 유니바 친구를 여기 유니바 친구 다리와 멋지게 합체를 해야 된대요. 우리 친구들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우리 엄마, 아빠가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합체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유니바 양쪽 끝에 다리를 쏙 넣고, 자, 여기도 쏙. 자, 이렇게 한 개 더 만들어 볼게요. 자, 또 유니바 끝에 다리를 쏙 넣고, 자, 이쪽도 마지막. 좋아요. 자, 우리 친구들도 다 만들었나요? 그럼 이제부터 엔젤이와 함께 점프뛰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처음에는 1단 점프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 유니바를 한 개만 바닥에 놓고, 자, 손허리! 자, 이제 유니바를 우리 예쁜 토끼처럼 귀여운 원숭이처럼 멋지게 점프를 뛰어서 넘어볼 거예요. 자, 우리 엔젤처럼 같이 손허리! 자, 발에 힘을 꼭 주고 하나, 둘, 셋, 점프! 한 번 더 뒤로 돌아서 한 번 더 하나, 둘, 셋, 점프! 성공!
놀지,
자, 이번에는 우리 유니바 두 개를 사용해서 더 멀리 점프를 한번 뛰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유니바 한 개. 자, 조금 뛰어서 또 한 개. 다시 손허리 준비. 하나, 둘, 셋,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자, 다시 뒤로 돌아서 한 번 더. 하나, 둘, 셋, 점프! 한 번 더. 하나, 둘, 셋, 점프! 도착!
놀지,
자, 좋아요. 우리 이번에는 이제 유니바 두 개를 또 멋지게 합체를 해서 2단 점프를 뛰어볼 거예요. 이렇게 1단. 자, 이제 이 유니바 위에 이렇게 조심조심. 자, 2단을 만들고요. 이번에는 너무너무 어려울 수가 있어서 우리 엄마, 아빠 손을 잡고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엔젤을 따라서 다시 한번 준비. 손허리. 하나, 둘, 셋, 점프! 한 번 더. 하나, 둘, 셋, 점프! 성공! 자, 이번에는 우리 엔젤이와 함께 꽃게로 변신을 해서 멋지게 넘어가 볼 거예요. 근데 우리 친구들 꽃게는 어떻게 걸어가더라? 맞아요. 우리 옆으로 멋지게 한번 엔젤이 따라서 같이 한번 가볼게요. 자, 꽃게로 변신! 자, 출발! 꽃게! 한 번 더! 꽃게! 자, 이번에는 유니바 두 개를 건너가 볼 거예요. 다시 한번 멋지게 꽃게로 변신! 출발!
고! 깨! 한 번 더! 고! 깨! 고! 깨! 도착!
놀지.
자, 이번에는 우리 유니바를 앞으로 말고 옆으로 점프를 뛰어볼 거예요. 우리 아까 앞으로 점프했던 것처럼 다리에 힘을 주고 준비! 하나, 둘, 셋, 점프! 한 번 더! 하나, 둘, 셋, 점프! 성공! 자, 이번에는 유니바 두 개를 넘어볼게요. 하나, 둘, 셋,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점프! 마지막 하나, 둘, 셋, 점프! 도착! 자, 이번에는 마지막 옆으로 우리 유니바 2단 점프를 한번 해볼 거예요. 이번에도 우리 친구들 어려울 수 있으니까 우리 엄마, 아빠 손을 잡고 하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점프! 한 번 더, 더 높이. 하나, 둘, 셋, 점프! 성공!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은 엔젤이와 함께 우리 유니바 친구를 만나봤어요. 어때요? 오늘 재밌었나요? 좋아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엔젤이와 함께 더 재밌는 친구로 같이 만나봐요. 우리 친구들 안녕!